광복 75주년입니다. 기독교는 애국의 종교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라의 위기가 있을 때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또 솔선수범하여 헌신한 아름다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광복절을 맞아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나라 사랑의 마음을 다시 가다듬고 이 땅을 잘 섬기기를 다짐해야 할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고백한 그 교회는 영원하지만 눈에 보이는 이 지상의 교회는 영원할 수는 없습니다. 나라가 있어야 교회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있어야 한국 교회도 존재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단 이름이 무엇이지요? 대한예수교 장로회이죠. 대한이 제일 앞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 의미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이름이 무엇입니까? 김포평강교회이지요. 김포에 있는데 굳이 김포를 넣은 이유가 바로 우리의 비전 중에는 김포를 평강하게 하자는 목표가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일제강점기에 그 암흑의 시절에 한국교회는 민족의 희망이요 빼앗긴 이 땅의 위로자였습니다. 물론 신사참배와 같은 치욕스러운 역사적 과오도 있지만 그래도 사람들은 교회를 신뢰했습니다. 정말 소수였지만 기독교인은 신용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종교는 한자로 보면 마루종자에 가르칠 교자를 쓰지요. 그것은 높은 가르침이란 뜻입니다. 사람들이 믿고 따를 수 있는 가르침, 즉 백성의 스승이 종교라는 의미입니다. 기독교는 민족의 앞날이 보이지 않던 어려웠던 시절에 사람들의 높은 가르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힘들 때마다 사람들은 교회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물론 절대적인 것을 거부하는 포스트 모더니즘의 영향도 있겠지만 사람들은 한국 교회를 더 이상 신뢰하지 않습니다. 신뢰는커녕 우려와 걱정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재확산의 위기, 그 원인의 한가운데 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교회를 냉소하고 심지어 혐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반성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정신을, 예수님의 삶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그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실제로 보여주셨습니다. 섬기고 사랑하고 양보하고 희생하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 예수님의 가르침과 삶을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가복음을 계속 묵상하고 있지요. 마가복음을 묵상하는 이유는 여러분에게 지식을 한 가지 더 넣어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우리의 스승이시고 우리의 모든 자들의 위로자였던 것을 우리가 배워서 우리도 그렇게 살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가르침과 삶과 그 길을 따르기 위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가복음 묵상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하지요. 하나는 제자들이고 다른 하나는 무리들입니다. 저는 지난 한 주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자들을 교회로 또 무리들을 세상으로 보며 한국 사회로 보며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예수님의 명성이 널리 퍼지고 인기가 치솟았어요. 그래서 그러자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의 고향인 갈릴리에서, 또 우리 수도권에 해당하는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또 저 먼 남쪽인 이두메에서, 또 동쪽 끝인 요단강 건너편에서, 또 북쪽 끝인 두로와 시돈에서 예수님께 많은 무리가 몰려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렇게 많은 무리가 몰려왔는데 예수님은 그들을 피하십니다. 제자들과 함께 그들을 피하십니다. 여러분, 7절을 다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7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여기서 물러나다에 해당하는 그 단어를 찾아보니까요, 이 원어의 단어를 찾아보니까 도피하다, 피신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큰 무리가 따라오면 그 큰 무리를 다 가둘 수 있는 큰 건물을 지어야 되잖아요, 우리 생각에는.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물러가십니다. 무리에게서 도피하시고요, 무리를 피하십니다. 저는 교회가 세상에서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 또 한국 교회가 한국 사회에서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을 사랑하셨잖아요. 그래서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세상과 일정한 거리 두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눈여겨봐야 됩니다. 불가근 불가원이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상과 너무 가까이 하지도 말고 그렇다고 너무 멀리 하지도 않으셨던 예수님을 우리가 본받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자신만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교회가 그렇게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우리가 실천하고 있지요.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합니까? 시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사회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 거리두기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영적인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영적 거리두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해야 됩니다. 세상을 섬겨야 됩니다. 봉사해야 됩니다. 그러나 영적인 거리두기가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무리들은요, 예수님을 좋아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지는 않았습니다. 무리는 예수님께 열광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사랑하진 않았어요. 왜 예수님에게 열광했냐 하면 예수님이 대체 불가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우리가 마가복음 후반을 보면 바라바와 예수 중에서 누구를 택할 것이냐고 본디오 빌라도가 물었을 때 사람들이 누구를 택하죠? 바라바를 선택합니다. 그것은 바라바가 대체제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무리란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그런 거예요. 세상을 믿지 마십시오. 세상은 우리가 섬기고 사랑해야 될 대상이지 우리가 믿을 대상은 아닙니다. 가끔 이런 분들 봐요. 내가 세상에 이럴 줄 몰랐다고, 세상이 이럴 줄 몰랐다고 한탄하시는 분들을 보는데요. 여러분, 세상은 원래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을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 교회와 이 사회를 생각합시다. 코로나19로 인하여 교회는 사회와 더 멀어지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이 어쩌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 하면 그동안 한국교회와 한국교회 교인들은 너무 세상에 밀착되어 있었습니다. 물질주의, 물량주의, 성장제일주의, 출세지상주의 등 세상이 품는 욕망을 교회와 교인들도 그대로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교회 종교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또 교회가 너무 정치에 깊이 개입되어 있었습니다. 교회는 사회와 거리 두기가 필요하다는 하나님의 뜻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기차를 보시면요, 기차 바퀴와 기차 레일이 이렇게 딱 붙어 있죠. 딱 붙어 있죠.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차 레일과요, 기차 바퀴는 간격이 있어요. 약간의 유격이 있습니다. 그 유격이 있어야 열을 줄일 수 있고, 열이 줄어야 더 안전하게 더 멀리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자기 부상 열차는 레일 위에 살짝 떠서 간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더 멀리 더 빠르게 가는 것입니다. 교회와 세상에게도 이 사이에도 간격이 필요해요. 거리두기가 필요해요. 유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느슨한 연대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급격하게 늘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여러 교회에서 많은 확진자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 가까이에도 그런 교회가 있습니다. 경기도에서 종교시설에 집합 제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불쾌하지요. 유감입니다. 그러나 불쾌감과 유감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은 높은 가르침의 종교가 해야 할 일은 아닙니다. 어른스러워야지요. 어른이 기분 나쁘다고 감정 그대로 표출하면 그건 어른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가 또 우리 교회가 좀 더 성숙하고 어른스럽게 대처해야 될 것입니다. 일부 교회에서 있는 일을 가지고 전체 교회를 매도하지 말라. 이상한 교회 일이니 그것은 우리와 관계없는 일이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남의 일처럼 얘기하는 것은 어른스럽지가 못한 거예요. 여러분, 모든 교회는 한 형제요, 한 지체라고 우리는 그동안 가르치고 배웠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 사람들을 나의 지체로 우리가 인정한다면 우리가 함께 아픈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걸리고 싶어서 걸리는 분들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일부의 교회라도 그들은 우리의 일부이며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어 보여도 그들은 우리의 형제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확진자가 이렇게 집단으로 나오는 것에 대해서 그동안 혹시 우리가 방역에 철저하지 못했거나 마음을 놓거나 느슨했지 않는가, 실수가 있지 않는가 반성하고요. 이웃들에게 미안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야 어른이지요. 여러분, 제 주위에 있는 목사님들 중에도 흥분하는 분들이 있어요. 처음에 김포시에서 집합 제한 명령 내렸을 때 시청에 가서 항의하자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하면서 이번 정부가 기독교를 탄압하려는 불순한 목표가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여러분, 저는 그 목사님들의 감정에는 동정은 할 수 있어요. 공감은 할 수 있습니다. 저도 그런 감정은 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주장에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대통령도 카톨릭 신자잖아요. 정부 고위직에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까? 국회의원들 중에도 개신교인이 많고 법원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전복하려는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그런 게 아닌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린 대한민국이 그렇게 형편없는 나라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설령 나쁜 의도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요셉의 고백을 우리는 사랑하잖아요. 요셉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사람을 구원하게 하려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했잖아요. 여러분, 이 고백이 얼마나 멋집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나를 해칠 목적을 가졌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의도는 절대 없지만 혹 그런 의도를 누군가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우린 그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자신을 배신한 사람들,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분이세요. 뭐라고 기도하셨습니까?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기가 무슨 짓을 하는지 모릅니다라고 그런 용서의 기도를 하셨던 분이 예수님 아닙니까? 이때는 우리가 항의할 때가 아니라 우리를 돌아보고 협조하고 더 우리가 실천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찾아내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 삼류는 힘들 때 화를 낸다고 그러죠. 이류는 꼭 참는다 그래요. 일류는요, 힘들 때 웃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푹 찌르면 삼류는 비명을 빽 질러도 됩니다. 그리고 막 화를 냅니다. 이류는 참고요. 일류는 푹 찌르면 아야 하고 웃어버립니다. 여러분, 교회가 최소한 이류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일류를 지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어른스러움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개신교가 이 땅에 들어온 지 135년입니다. 교인이 1,000만 명이라고 우리가 주장하지 않습니까? 지도층에도 기독교인이 많습니다. 장로 대통령을 벌써 3번이나 배출했잖아요. 정치인들을 비롯해서 경제계, 의료계, 학계, 군대 등등 사회 곳곳에 기독교인들이 지도급에 있고 주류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한국교회와 한국교회 교인들은 우리가 아직도 비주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도 소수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소수의 사람들은, 비주류의 사람들은 악을 자꾸 쓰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안 들어주니까. 우리는 자꾸 우리가 소수고 비주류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이미 사회의 주류이고 우리는 사회에서 어른스럽게 대처해야 될 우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입은 무겁고 행동은 모범적이어야 됩니다. 물론 저는 합리적인 문제 제기와 정당한 항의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이 상황에서 교회의 집합을 제한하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은 없는가? 만약 집합을 제한한다면 정부가 교회를 도와줄 일은 없는가? 여러분, 어려운 교회들이 많잖아요. 구상권과 같은 자극적인 말을 굳이 사용할 필요가 있는가? 다른 기관이나 시설에 비해서 교회에 대해서 엄격할 필요가 있는가? 우리는 이런 질문은 시민으로서의 정당한 권리입니다. 그러나 문제 제기와 항의 가운데서도 교회는요, 어른스럽게 세상을 품고 섬기고 위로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의 위로자로 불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코로나19는 언젠간 소멸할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코로나19는 반드시 소멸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전도의 문도 소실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 코로나19는 언젠가 반드시 종식되고 소실될 텐데 교회의 전도의 문이 소멸되지 않도록 우리는 이 위기의 때에 우리가 잘 어른스럽게 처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참 힘들어요. 개신교는 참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 개신교는 카톨릭이나 불교처럼 중앙집권이 아니잖아요. 교회 연합단체들도 있지만 우리는 기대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요. 일단 저와 여러분들이 개신교 연합단체의 그 권명과 지시를 안 따르잖아요. 여러분 솔직히 말해보세요. 우리 교단 총회장님 이름 아세요? 아무도 모르잖아요. 목사만 알지 뭐 이름 누가 압니까? 그죠? 뭐 그렇지만 가톨릭은 우리가 알잖아요. 염기정, 추기경 딱 뭐 이렇게 알잖아요. 그죠? 우리는 대표자 이름도 모르는데 무슨 명령을 따라요? 그리고 우리가 기껏해야 아는 사람이 한기총하고 전광훈 목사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전광훈 목사는 우리 개신교를 대표하지 않습니다. 한기총은 우리 한국교회를 대표하지도 않습니다. 우리 교단은 한기총에 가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요. 결국은 개신교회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또 한 교회 한 교회가 어른스럽게 행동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제자를 배출하기 위한 것입니다. 제자 삼기 위한 거예요. 근데 제자를 삼는다 이러면 세상 사람들이 무슨 뜻인지 잘 이해를 못해요. 일반 용어로 바꾸면 교회의 목적은 뭐냐 하면 민주시민을 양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목표는 민주시민이 되는 것이고 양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이 사회 속에서 모범적인 민주시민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웃들이 어떤 특정한 목사를 통해서 기독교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와 우리 교회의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와 개신교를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실천해야 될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좋은 교인들도 많아. 우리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게 사실이고요. 그런데 그 좋은 교인 누구? 이렇게 물을 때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 목사님, 우리 교회 교인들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실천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교회와 세상의 이상적인 관계는 적당한 거리 두기와 상호 긴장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일과 우리의 역할에 충실하면 되는 거예요. 공무원들은 공무원 일을 하는 것이고요. 교회는 교회 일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세상이, 정부가, 김포시청이 교회를 존중하기를 우리가 원하죠. 그럼 우리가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세상을, 정부를, 김포시청을 존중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이 교회에 도움을 주기를 바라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역시 세상에게 협력해야 됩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 그것은 일관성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세상과의 관계에 있어서 좀 일관성이 있어야 돼요. 오늘 말씀 7절에도 보면 물러나셨다라는 표현이 있지요. 9절에 보면 무리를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이용하셨다는 말씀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일관성이 있는 분이셨어요. 빈센트라는 주석가에 의하면 이렇게 예수님이 무리들과 거리 두기를 하시는 장면이 마가복음에만 11번이 나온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일관성이 있으셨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일관성이 좀 있어야 돼요. 내가 지지하는 분이 대통령일 때만이 아니라 내가 지지하지 않는 분이 대통령이어도 대통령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대통령이 예뻐서가 아니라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국가를 잘 다스리도록, 그래서 우리의 삶이 평화롭기를 기대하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위기에 이 8월 30일까지 이 집합 제한 명령 내렸을 때 여러분 각자의 처소에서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경기도지사 위해 기도하시고 김포시장님 위해서 국회의원들, 도의원들, 시의원들, 그리고 공직자들과 공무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예, 우리가 그것이 우리가 할 일이에요, 그게. 국가가 할 일은 국가가 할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내가 지지하는 대통령이 되면 침묵하고 반대하는 자가 대통령이 되면 목소리를 높이는 모습이 제게도 있었습니다. 반성하겠습니다. 일관되어야 할 것입니다. 일관성을 상실하면 교회와 성도는 신뢰를 잃어버립니다. 여러분, 목소리를 내는 것은 자유예요. 대한민국은 자유국가니까 주장할 수 있는 자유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내는 목소리가 신뢰가 있느냐 하는 것이에요. 무시당하지 말아야 되잖아요. 여러분, 무시를 당하면 아무리 목소리를 크게 낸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비상 이 시대에 교회가 그 발언에 힘이 실리기 위해서는 교회가 신뢰가 있어야 되잖아요. 자, 여러분 11절을 한번 보십시오. 더러운 귀신들이 예수님 앞에 엎드려 뭐라고 합니까? 뭐라고 하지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이거 틀린 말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뭐 귀신같이 한다고 맞는 말이잖아요. 근데 예수님 뭐라 그러세요? 12절에 무시해버리십니다. 그리고 경고하시잖아요. 그런 말 하지 마.
틀린 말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귀신에게는 신뢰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교회 연합단체들이나 큰 교회 목사들이 모여서 막 성명을 발표해요. 성명서 좀 안 발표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개인적인 심정으로는. 왜 그러냐? 아니, 성명서 발표하는 건 자유예요. 그죠? 대한민국은 자유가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세상이 무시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일관성이 없어서 그래요. 신뢰하지 않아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싫어할 수 있습니다. 반대할 수 있어요. 비판할 수 있죠. 항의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과 지도자를 저주해서는 안 됩니다. 지도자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이라고 우리가 가르쳤다면 내가 반대하는 사람이 지도자가 되어도 그를 위해 축복해 줘야 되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의 할 일입니다. 정의롭게 지혜롭게 일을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는 것, 그것이 교회가 할 역할입니다. 비판하더라도 말이죠. 여러분, 세상과 일정한 거리 두기를 하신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늘 일관성이 있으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을 큰 무리가 따르는 거예요. 다양한 지역과 계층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는 일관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대한민국 국민들의 신뢰를 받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이 광복절에 우리가 다짐해야 될, 또 바래야 될 기도의 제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코로나19 사태를 통해서 저는 참 기뻤던 일 중에 하나가 신천지의 실체가 드러난 것이에요. 정말 이건 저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라고 생각해요. 그동안 교회만 떠들었잖아요. 신천지를 조심해야 된다. 신천지 아웃. 세상 별로 귀를 안 기울였어요. 아까도 말씀드린 교회가 하는 말에 힘이 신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 코로나19 때 신천지 그 발 집단 확진자 사태가 오면서 막 방송에서 뉴스에서 신천지가 뭔지 그들의 포교 전략이 뭔지 막 자세하게 그 탈퇴자들 인터뷰도 싣고요 막 그러잖아요. 그리고 신천지 막 뭐라 그럴까, 이만희 씨도 구속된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 교회가 재확산의 통로가 될 위기에 처한 이때에 세상은 우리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신천지와 다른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성경을 더 많이 알고 뭐 종교생활을 더 열심히 하는 것으로 우리가 신천지와 구별될 수는 없습니다. 그런 방법으로 구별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무엇으로 구별돼야 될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성숙한 민주시민이 되는 것으로 신천지와 이단들과 구별돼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책임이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우리는 축복자로 또 세상의 위로자로 부름받았습니다. 어른스러워집시다. 성숙한 자세를 취합시다. 지혜롭게 살아갑시다. 그리스도인은 더 큰 마음으로, 더 넓은 품으로, 또 일관된 태도로 세상을 축복하고 위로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